자, 사회문화 일 강에 보시면요. 이 채권의 수익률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채권부터 좀 많이 생소할 것 같은데, 자, 지금 이렇게 보면 채권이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 또는 기업 등이 자금을 차입하기 위해, 자, 왜 자금을 차입을 할까요? 돈이 부족하니까. 자, 정부가 됐던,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가 됐던, 아니면 어떤 회사, 기업이 됐던, 돈이 지금 갑자기 융통이 안 될 경우에, 자, 이때 자금, 자금이 필요해. 자, 이런 경우에 이것을 어떻게든 끌어들여야 되는데, 자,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릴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 내가 신용이 부족하거나 또는 어떤 다른 이유에 가지고 너무 이게 비싸버리면 그거 안 되니까, 자, 할 수 없이 이걸 이제 유가증권이라는 걸 발행을 합니다. 바로 채권을 발행하게 되는데, 자, 여기에는 뭐가 쓰였냐면요. 자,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이 안에 채권이 안에 여러 가지가 쓰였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정부에서 발행한 채권도 있고 정부 채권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 어떤 특정한 회사에서 발행한 채권을 거기다 이름을 써놓는단 말이야. 그러면 거기에 액면 금액이 있어요. 액면 금액이라는 것은 거기에 적혀 있는 금액이야. 이 금액을 나중에 주겠다는 약속을 하는 거야. 자, 천 원짜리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는 발행일도 써 있고 그 다음에 뭐 상환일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여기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이 되면 내가 이, 이걸 갖고 있는 사람에게 얼마를 주겠다? 요게 써여 있는 금액을 줄게. 이게 바로 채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미리 써주는 거니까 이거를. 자, 이건데, 자, 밑으로 보시면 이 채권, 이때 우리가 만기와 이 액면가가 결정이 되면, 자, 채권의 만기와 언제 이걸 주겠다는 만기와 그다음 액면가, 거기에 얼마가 쓰여진 이거 금액이 결정이 되면 이 채권으로부터 발생하는 현금의 흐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답니다. 자, 그래서 이 채권, 이것이 발행이 되어서 나중에 만기에 어떤 사람이 그걸 대신 마- 그 채권을 주고 이 돈을 받을 때 이때 그 현금의 흐름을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 액면 일 년에 액면가가 지금 천 원인 자, 이 활인채를 보유한다면, 자, 활인채라는 말을 썼네요. 정확한 용어는 이거 뭐라고 쓰시면 되냐면 활인 채권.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채권을 보유하면 만기에 천 원의 현금을 얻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액면 금액이라는 건 결국 뭐가 되는 거야? 만기에 일정한 시간이 흘렀을 때 주겠다는 약속된 금액이 바로 액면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때 활인채란 액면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발행이 되어서 자, 만기에 액면가를 지급받는 채권입니다. 자, 그래서 이 활인채라는 것은 미리 선활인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때 활인채의 가격은 그럼 어떻게 결정이 되냐? 이 활인채로부터 발생하는 현금의 흐름, 즉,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 용어가 좀 헷갈릴 텐데, 자, 현금의 흐름을 뭐라고 했어요? 자, 액면가의 현재 가치와 같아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될 건 이거네요. 활인채의 가격은 결국 이게 뭐다? 결국 이것에 의해서 액면가의 현재 가치의 금액이 바로 뭐가 된다? 활인채 현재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달리 이야기하면, 자, 지금 이게 내가 말일날 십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천 원을 주기로 약속을 했단 말이야. 그, 그리고 발행을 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 가격을 지금 내가 천 원을 주고 내가 그걸 살 사람은 없잖아. 할인을 해주잖아. 그럼 얼마에 그걸 내가 살까? 그것은 그 채권의 가치를 현재의 가치로 환산을 하는 거야, 지금. 아, 이 정도면 내가 너한테 이걸 살게. 예를 들어 지금 천 원짜리인데 구백 원을 준다면, 구백 원에 내가 만약에 팔겠다면, 나, 내가 이걸 어떻게 할인을 해준다면 내가 너한테 살게. 그때 결정되는 금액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활인채의 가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다른 말로 액면가의 현재 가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건 조금 다시 설명드릴 거야. 자, 이때 활인채의 가격이, 자, 여기서 액면가의 현재 가치보다 낮아진다면, 자, 이 뭐냐? 자, 지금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있는 지금 액면가의 현재 가치는 우리가 얼마, 현재 가치가 만약에 천 원이라고 예를 든다면, 이거 액면가 지금 미래에 받는 금액이 아니에요. 현재가 이게 천 원이라면 활인채의 가격이, 자, 이거보다 액면가 현재 가치보다 낮게 됐다면 나중에 오르게 되고, 자, 요, 그리고 반대로 액면가 현재 가치보다 높다면 하락하기 때문이에요. 자, 이 말이 지금 어려울 겁니다. 자, 이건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 다시 갈게요. 현재 가치를 먼저 설명하고 봅시다. 현재 가치란 미래의 특정한 금액을 일정한 할인율로 할인한 현재 시점에서의 가치를 말한답니다. 자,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현재 가치란 미래의 특정 금액을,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일 년 후, 지금 십이월 삼십일일 날 천 원을 주기로 했단 말이야. 자, 근데 이것을 일정한 할인율로 할인해, 그러니까 선할인을 해주는 거야. 지금은 내가, 내가 한 이것을 구백 원에 줄게 하면 내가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거잖아요. 자, 이, 이때 할인한 현재 시점에서의 가치를 말한대요. 자, 여기 예를 들어 놨네요. 자, 시중금리가 지금 얼마냐면, 자, 시중금리라는 말을 쓰는데요. 여러분들은 이걸 이자율로 바꾸시면 빠를 겁니다. 자, 지금 시중은행에서 이자를 얼마? 연 십 퍼센트를 주겠다는 어떤 이런 상품이 있대요. 일 년 뒤에 그러면 이것은 얼마? 자, 여기 천 원에다가 원금 천 원에다가 여기다 얼마를 합쳐가지고 이자 백 원을 합쳐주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이제 준단 말이야. 그럼 자, 일 년 뒤에 천백 원의 현재 가치는 이것을 거꾸로 역으로 계산을 하면 천 원으로 계산이 된대요.
자, 이게서 천 원을 예금하면 일 년 뒤에 결국 십 퍼센트 이자인 백 원이 붙어서 천백 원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복잡하죠? 자, 이렇게 볼게요, 그럼. 제가 현재 천 원이란 돈이 있어. 이거를 지금 이런 이자율이 얼마냐면 십 퍼센트 이자를 주겠대, 일 년 후에. 그러면 원금, 자, 파란색에 해당되는 원금 천 원에다가 그 다음에 이자가 얼마 붙은다고요? 십 퍼센트니까 자, 여기 천 원에 십 퍼센트면 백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만기가 되면 얼마를 받을 수가 있는 거야? 자, 만기 시점에 오면, 자, 여기 만기 시점에서는 일정 기간이 흐르면 이 사람 천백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맞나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거꾸로 역, 역으로 돌리는 거야. 자, 그러면 천백 원, 만기가 되었을 때 천백 원의 현재 가치를 돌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자를 받기 전으로 되돌려야 되는 거니까 그 금액은 결국 얼마? 바로 여기 있는 천 원이 되는 거죠. 그럼 이해되시나요, 지금? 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 만기에 받으려고 하는데 이 금액에 지금 여기 이 만기는 결국 이자율까지 합쳐서 준 거잖아. 근데 이거를 거꾸로 현재 가치로 돌리면 현재는 그 이자를 안 받은 상태가 되는 거니까 그때 원금을 계산을 하시면 되죠. 얼마인지. 이게 현재 가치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자, 여기 지금 다시 보시면 우리가 지금 우리가 여기서 어떤 천만, 천 원을 예금을 했는데 결국 일 년 뒤에 십 퍼센트 이자부터 천 원이, 백 원이 붙었어? 그럼 천백 원을 받을 텐데 이것에, 그러니까 미, 미래 시점에서의 천백 원은 지금 시점으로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면 결국 현재 가치가 천 원이 되는 거예요, 지금. 자, 결국 그만큼의 뭐야, 이자료, 시중금리만큼이 할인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때 활인채 가격 아까 얘기하면서 자, 활인채 가격이 액면가의 가치, 현재 가치보다 낮다면, 자, 이것이 자, 위에 건 좀 별개로 볼게요. 자, 여기서 지금 액면가의 현재 가치가 천 원이라고 예를 들어볼게요. 그런데 이 가격이 지금 얼마? 활인채가 지금 얼마를 지금 하냐면 시중에 지금 우리가 거래가 되는 게 천 원에 거래가 돼야 될 돈인데 얘가 지금 그것보다 싸게 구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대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가격은 언젠가는 지금 어떻게? 지금 가격이 낮게 평가가 됐으니까 결국 얘는 상승할 수밖에 없죠. 얼-, 얼마에 가깝게? 자, 여기 액면가의 현재 가치에 해당되는 천 원에 가깝게 올라갈 테니까 결국 얘는 상승하게 될 겁니다. 자, 반대로 액면가의 현재 가치보다 만약에 할인 가격이 높게 지금 돼 있다면, 자, 얘가 원래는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가 돼야 되는 건데 내가 지금 만약에 액면가의 현재 가치가 다 선할 할인율이 다 반영이 되어가지고, 자, 이 녀석이 지금 여기서 천 원이 돼야 되는데 지금 할인채 가격이 천 원, 백 원까지 올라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나중에 제 가격을 찾아가야 될 테니까 결국 천 원 가까운 쪽으로 떨어지게 될 거예요. 하락이 된단 말이에요. 이 개념 이해를 하셨어야 됩니다. 자, 그때 현재 가치의 개념 다시 한번 설명을 했고, 자, 밑으로 그냥 점프할게요, 그럼. 자, 활인채의 가격 부분 들어갑니다. 자, 활인채의 가격은 액면가의 현재 가치와 같아지므로, 자, 결국 활인채의 가격이라는 것은, 아, 미래, 미래 줄 돈을 지금 이것을 선할인해서 주는 거니까, 자, 지금의 가치로 이렇게 환산이 된다면 이것과 동일한 가격이 된대요. 자, 그러므로 결국 채권의 만기 수익률이라는 것은, 자, 이것이 예를 들어서 지금 천 원 했던 것이 나중에 십 퍼센트 이자가 붙어 천백 원이 된다는 이 만기 수익률, 그만큼 십 퍼센트의 이율이 붙은 거잖아요. 금리가 붙었잖아요. 이것은 결국 채권을 만기까지 보유할 경우에 얻게 되는 연평균 수익률, 바로 시중금리와 같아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달리 이야기하면 바로 이자 백 원이 바로 만기 수익률이 되는 거고, 만기의 그 수익, 순수익이야. 그리고 이것이 결국 시중의 금리잖아요. 십 퍼센트라는 금리가 붙었기 때문에 이만큼의 가치를 더 갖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해를 해야 될 것은 두 개입니다. 자, 노란색 부분의 활인채 가격은 결국 뭐야? 액면가에, 액면가에 있는 금액을 현재 가치로 환산한 금액과 일치한다는 거 하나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고, 자, 두 번째는 결국 만기 수익, 채권의 만기 수익률이라는 것은 그것이 일정한 시간에 거기 이자율이 붙어가지고 그것이 주는 거니까, 그것은 결국 시중에서 현재 금리가 얼마인지 이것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정리를 했고요. 바로 여기까지 내용이 그 채권의 가격을, 가격, 이게 어떻게 이것이 결정이 되느냐. 그 실제 액면 금액에는 지금 이것이 천 원이 쓰여 있는데 실제 천 원을 주고 우리가 사는 게 아니라 이것보다 할인을 해서 사게 되는데, 그것이 결정이 되는 것은 이것을 그 미래에 대한 이 금액을 현재 가치로 따졌을 때 얼마인지를 생각해서 그 금액으로, 내가 이거, 야, 이거 천 원짜리인데 내가 이거 구천 원, 만약에 구백 원에 판다면 내가 살게. 그럼 그게 현재 가치가 구백 원이라는 뜻이에요, 지금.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만기 수익률의 개념은 결국, 아, 지금 우리가 현재 시중에 어느 정도의 금리, 이자율이 붙어지는지, 그것이 만기 때 내가 지금 사가지고 만기 때까지 갖고 있을 때 얻을 수 있는 바로 수익률이 되는 거니까, 이자가 얼마나 붙는 거니까 이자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아랫부분에서는 이제 요걸 조금 다르게 놓고 이제 위에서 이제 분리를 시켜갖고 이제 머리를 다시 정리해놓고 들어갑시다.
채권의 만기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채권을 사는데 내가 이것이 만기가 어떤 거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 말, 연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가 있고 어떤 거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인 경우가 있단 말이야. 자, 이런 경우에 자, 이때 살짝 뭐가 생기냐. 장기 내지 단기 수익률에 격차가 생길 수가 있어요. 격차란 말이 뭐야? 다른 말로 차이가 있을 수 있죠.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격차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수익률 곡선을 통해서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수익률 곡선이 뭐냐? 채권의 만기와, 자, 아랫부분의 표를 보면서 설명합니다. 여기 만기, 결국 기간이야. 얼마 동안 내가 이걸 가지고 있을 거냐? 그리고 얼마 후에 이거를 내가 그 채권의 금액을 받을 수 있느냐? 자, 요게 바로 이 만기가 이거예요. 만기. 그리고 그때까지의 만기 수익률 간의 관계를 그림으로 나타낸 것이 바로 뭐다? 수익률 곡선이랍니다. 요 표 이해하셔야 됩니다. 표 두 개가 있네요. 하나는 둘 다 만기와 만기 수익률이 있는데 하나는 우상향한 곡선이 나왔네요. 거기에 비해서 하나는 또 만기가 어떻게 됐어요? 기간인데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만기 수익률은 줄어드는 곡선이 하나 나오네요. 자, 이거 말고 여러분들 제가 중간에 표를 하나 더 그려놨는데, 자, 지금 만기 기간이 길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우상향도 아니고 우하향도 아닌 수평의 곡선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곡선을 여러분들이 일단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채권을 구입하는 이유는 뭘까요? 정부에서 발행한 채권, 정부가 돈이 없대. 채권을 발행했어. 근데 내가 그걸 구입하는 이유는 지금 내가 싸게 샀다가 나중에 만기가 돼서 내가 비싸게 그걸 어떻게 돈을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거기서 이익을 남겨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그런데 자, 그래서 사놨는데 만약에 시중에 이자율이 떨어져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이것은 위로 올라가는 곡선이 아니라 아래로 내려가는 곡선이 형성이 될 거예요. 자, 왼쪽에 있는 곡선이 일반적인 곡선이 되는 거야. 왜? 우리가 지금 미래에 어느 정도 이익을 남겨 먹기 위해서 분명히 얘는 시중에 이자율 놔두면 이게 결국 이자가 붙고 붙어가지고 결국 우리에게 어떤 이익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샀기 때문에 일반적인 왼쪽에 있는 우상향하는 곡선이 나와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지금 설명하는 건 반드시 그렇지 않대요. 우하향하는 곡선이 나올 수도 있대요. 자, 그리고 여기 설명이 안 됐지만 한 가지 더 뭐가 있다? 수평의 곡선도 나올, 직선도 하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다시 설명해 볼까요? 자, 그림 일은 일반적인 채권의 수익률 곡선이래요. 자, 그림 일은 결국 일반적인 건데, 자, 만기가 긴 채권이 되면, 이걸 우리가 장기 채권이라고 그래요. 이 장기 채권일수록, 자, 이때 만기 수익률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자, 증가를 해서 수익률 곡선은 결국 양의 기울기를 갖게 됩니다.
왜 그런지 이해되시나요? 일반적으로 내가 싸게 샀어. 거기에 이자가 붙으면 결국 어떻게 돼? 나중에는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우상향 곡선, 이 그림 일의 곡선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 수익률 곡선이 항상 양의 기울기를 갖는 건 아니래요. 우리가 당연하게 뭐라고 예상을 했는데, 우리가 시중의 금리가 올라갈 줄 알고, 그리고 아니면 어느 정도 일정하게 이것이 올라갈 줄 알고 샀는데, 웬걸? 갑자기 경제 전체적으로 이 금리, 이자율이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결국 이때 그림 이와 같이 만기가 길어질수록 만기 수익률이 하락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결국 오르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시중금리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경우가 있겠죠. 자, 이런 경우는 결국 기대값이나 이런 것들이 그냥 수평을 유지할 수도 있어야죠. 자, 요 세 가지 경우를 여러분 생각을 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수익률 곡선의 기울기를 결정하는 요인은 뭘까? 자, 이건데, 자, 투자자는 채권에 장기 투자할 때 한 번에 장기 채권을 살 수도 있어요. 긴 거 있어요. 뭐 이 년짜리도 있지만 십 년짜리를 사요. 되게 오랫동안 장기적인 걸 보는 거죠. 지금 사서, 아, 내가 와서 이거를 지금 채권을 사놨다가 나중에 이제 십 년이 되면 우리 아들이 이제 그때는 장가를 들겠네? 그럼 내가 이걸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아들, 저기, 결혼식 비용 이런 거 다 대줘야지. 그래서 이자율이나 이게 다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이걸 사놓는단 말이야. 자, 그런데, 자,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 아, 나는 불안해. 어떻게 십 년 동안을 이걸 또 이 년 이상을 내가 어떻게 이걸 묵혀놔? 혹시 언제 그 이자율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데. 그래서 불안한 사람은 이것을 단기 채권의 형태, 일 년 단위로 구입을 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게 장기 채권이 있고 단기 채권이 있단 말이야. 자, 예를 듭니다. 투자자가 만 원으로 채권에 이 년간 투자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것을 이 년 만기 채권을 사는 방식. 자, 이걸 우리가 그냥 장기 채권이다 이렇게 봅시다. 장기 채권이라 보고, 자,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대요? 일 년 만기 채권을 이 년간 연속해서 사는 거야. 그래서 일 년 단위로 다시 다시 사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단기 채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때 투자자는 이 년 만기 채권에 투자할 때의 수익과 일 년 만기 채권에 연속해서 투자할 때의 수익을 비교를 해볼 겁니다. 자, 머리를 굴리는 거야, 이제. 이거를 그냥 이 년 동안 하나를 사가지고 어떤 채권을 사가지고 장기 채권을 사서 이 년 동안 그냥 놔두고 이 년 후에 만기가 되는 채권을 사가지고 그때 이익률을 한 번에 수익률을 계산을 해볼 거고, 또 한 가지는 일 년짜리 한 번 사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일 년 후에 다시 사야겠다. 근데 일 년 후에 그걸 얼마인지는 몰라요. 지금 결정된 건 뭐만 결정돼 있는 거야? 현재 시점에 이자율만 결정이 됐잖아. 금리만 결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를 이제 보는 거야. 그래서 그거 조금 이따 그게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자, 일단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그러면 자, 현재 시점에서 이 년 만기 채권을, 채권. 자, 이걸 우리 그 A라고 분명히 놨고 있고요. 자, 또 하나 일 년 만기 만기 수익률을, 자, 이때 수익 B를 각각 A, B라고 한다면 각각 일 년 만, 이 년 만기짜리 채권은 수익률은 A로 놨습니다. 그리고 일 년 만기 채권의 수익률을 B로 놨는데, 자, 이때 일 년 후에 일 년 만기 채권의 만기 수익률을 자, B prime 이렇게 놨어요. 이 B prime 이해되시나요? 지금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건 뭐야? 이천, 우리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이면 현재 시점의 이자율을 먼저 보겠죠. 그러면 지금 어, 시중에 금리가 이 정도가 되겠네. 은행의 이자율이 이 정도가 됐으니까 아, 이 년 동안을 만약에 장기 채, 이 년 후에 주는 채권을 사면 이자가 지금의 가격으로 해서 어디까지 어느 정도 이자율이 붙겠구나. 이걸 계산을 한단 말이야. 자, 근데 일 년짜리를 나누어서 사게 되면 지금 내가 일, 예를 들어 일 년까지는 내가 이자율이 지금의 이자율, 바로 일월 일일자의 현재 시점에 이자가 붙겠죠. 그래서 일월, 일 년 후에 그걸 받을 수가 있어. 근데 내가 일 년이 지난 후에는 내가 얼마로 다시 이자율이 될지 모르니까 그때 시점으로 다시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머리를 굴려야 되는 거지. 자, 그건데, 자, 밑으로 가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지금 투자자가 이 년 만기 채권에 투자하는 경우에 이 년 뒤에 얻을 수 있는 금액은 자, 만 원에다가 자, 여기 곱하기 뭐란데요? 일 플러스 A 곱하기 다시 일 플러스 A. 자, 이때 A가 뭐라고 그랬어요? 수익률이야. 이자율. 여기 붙은 거야, 지금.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년을 연속해 그냥 내비뒀을 때 A의 그 수익률, 이자율이 계속 붙어가지고 결국 이 년 후에 이만큼을 찾는 거예요, 지금. 만 원을 그냥 놔둬, 그 미리 채권을 사놨다가 결국 이때 A를 두 번 결국 연속해 곱해주는 게 마찬가지죠. 요 금액을 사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자, 거기에 비해서요. 자, 투자자가 일 년 만기 채권에 투자를 했어. 얻은 금액을 또 일 년 후에 다시 또 일 년 만기 채권을 재투자를 했어. 자, 요때의 계산은 이 년 후에 얻을 수 있는 금액은 일단 만 원에다 곱하기 일 플러스 B. 일 년짜리 수익률이야. 이자율. 그만큼을 얻었고, 거기다 다시 또 일 년 후에 다시 일 년짜리 채권을 또 구입을 했으니 거기다가 어때? 그 뒤에는 지금 아, 이걸 B prime. 이때 B와 B, B prime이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따로따로 구분을 해놓은 겁니다, 지금. 자, 두 방식의 수익이 다르다면, 자, 이때, 자, 어떤 게, 이 년 동안 그냥 하나의 채권을 사갖고 이 년 후에 만기에 찾을 때 이 수익률이 높을 수도 있고, 반대로 지금 어떻게, 자, 이걸 따로따로 일 년짜리, 일 년짜리를 두 번 구입을 해서, 일 년 있다 지금 현재 일 년짜리 구입하고 다시 일 년 후에 일 년짜리 다시 구입을 해서 이렇게 해서 할 때 수익률이 다르면 이제 수익률이 높은 채권에 수요가 몰리게 됩니다. 자, 너도 나도 어떻게 되겠어? 수익률이 높으면 그걸 살려고 하지 수익률이 낮은 걸 살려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자, 그렇게 되면 가격이 조정이 된대요. 자, 이때 여러분들 이걸 좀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는데 수익률이 높게 된다면 사람들이 너도나도 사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돼요? 그만큼 활인채의 가격은, 활인채권의 가격은 떨어지게 돼요. 수익률이 높을 때는 우리가 싼 가격으로 사게 되는 거고 반대로 이것이 반대일 경우는 어떻게 된다? 자, 수익률이 지금 낮다고 한다면 이때는 우리가 높은 가격, 반비례 관계다. 이거 조정이, 가격이 조정이 일어나서 결국 두 방식의 수익은 같아지게 된다. 이렇게 봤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제가 정리해드렸어요. A와 결국은 어디에, 어디에 맞게 조정이 된다? A의 수익률과 그다음에 B 플러스 B, 여기에 B prime의 가격, 수익률. 이것이 거의 같아지는 수준으로 이렇게 가격이 조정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자, 아래로 좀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서 A 플러스 A와 B는 현재 시점에서 관측 가능한 반면, 자, 왜? 지금 현재 내가 구입할 때 그 시중금리, 수익률, 이거를 지금 고려를 하기 때문에, 자, A와 A, B, 아니, B까지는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이니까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반면에 B prime이라는 것은 지금이 아니라 일 년 후, 그때 금리가 되는 거니까, 그때 금리는 몰라. 내가 지금 타임머신을 타고 그쪽으로 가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자, 그래서 B prime은 현재 시점에서 관측 불가능한 미래의 만기 수익률로서 투자자의 기대치가 반영이 되는 값이랍니다. 자, 이 기대치. 자, 사람들은 아, 이게 더 오를 거야. 지금보다 그 일 년 후가 되면 금리가 더 올라갈 거야. 시중 금리가 또 이자율이 더 올라갈 거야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내려갈 수 있다고도 보겠죠. 거기에 따라서 이 년짜리를 내가 지금 하나 구입을 해서 채권을 구입해서 이 년 동안 갖고 있을 건지 아니면 야, 지금은 금리가 이- 이자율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일 년 후에는 만약에 B prime이 그 이자율이 훨씬 더 올라간다면 수익률이 더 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때 같은 경우 아니야. 지금 일 년짜리 샀다가 다시 일 년 후에 재투자를 해서 그때 이자율을 더 많이 확보를 해야지. 이런 경우는 단기 단기로 구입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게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이 B prime의 이 이자율, 이 수익률이 얼마가 될 건지가 되게 관건. 사람들이 그 기대치가 있는데 올라갈 거냐 내려갈 거냐를 본단 말이야. 지금 그 예상한단 말이죠.
자, 따라서 이 년 만기 채권과 일 년 만기 채권 사이 만기 수익률 차이. 아까 이걸 우리가 장기와, 자, 일 년짜리를 우리가, 이 년짜리를 장기, 그 다음에 일 년짜리 만기를 단기. 근데 이 수익률의 차이, 이 차이는 결국 무엇에 기-, 의존할 수밖에 없다? 바로 B'의 기대치가, 이 수익률이 올라갈 건지 떨어질 건지 그 예상치, 기대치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이게 아니라면 그냥 똑같이 이자율이 결국 어느 시점이나 되든 똑같다면 결국 이 사람들은 고민하지 않을 거야. 그냥 아무거나 구입해도 결국은 동일한 이자 수익률이 나올 테니까. 그런데 이 문제는 이 B'이라는 이 수익률이 아직 온 게 아니라 일 년 후나 이때 나중에 미래의 그 금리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거야. 자, 예를 들었습니다. 만약 B'에 대한 투자자의 기대치가 B보다 높다면 결국 뭐예요? 결국 B 이자율, 수익률보다는 나중에 일 년 후에 B'이 더 높다고 한다면, 자, 이런 경우 이걸 다시 이야기하면 이렇게, 자, 일 년 뒤에 시중금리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일단 이때 A는 결국 B보다는 높게 되고, 자, A 값이 B 값보다 더 커-, 커지게 되고요. 자, 수익률의 곡선은 양의 기울기를 갖게 된답니다. 양의 기울기란 결국 어떻게 돼? 우상향. 결국 만기 수익률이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 되는 이 곡선이 되는 거고. 자, 반대입니다. 투자자들이 B 프라임의 프라임이 A, B에 비해 낮을 것이라고 믿는데요. 이런 기대치, 예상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요거 일 년이 지나면, 일 년이 지나면 외려 시중금리가 더 떨어질 것 같아. 자, 이렇게 된다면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돼요? 아, 결국, 아, 이 수익률이 지금 안 좋아지겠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밑에 가시면 수익률 곡선은 결국 음의 기울기를 갖게 될 겁니다. 아래로 우하향이 된단 말이죠. 자, 이는 결국 투자자들의 향후 경제 상황에 대한 기대가, 또 기대 또는 예상치가 수익률 곡선에 반영이 되는 것이며, 이에 따라서 장기 채권일수록 만기 수익률이 금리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 오랫동안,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 전망을 봐서 얘가 오랫동안 자, 두어야 되기, 그걸 우리가 미리 하는 거니까, 투자를 하는 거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 사람들이 얼마, 조금이라도 그 거기다 금리가 오를 거냐 내릴 거냐, 이자율 같은 걸 봐서 거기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서 지금 하나는 빠져 있지만 우리가 또 모두 하나 지금 생각할 수가 있는 거야. 결국 이때 B와 B'이 동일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결국 우리가 A, A를 투자하는 것, A의 수익률과 결국 B 플러스 여기 B'이 동일하다고 보는 거니까 이때는 아까 뭐가 나와요? 이때는 결국 수평의 곡선, 수평의 직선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여기서 언급을 안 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게 나옵니다. 자, 마무리 정리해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자, 경기 호황, 호황이 예상이 된다. 경기가 호황한다는 경기가 점점 좋아지는 거잖아. 자, 그렇게 되면 당연히 투자자들은 무슨 생각을 할 거야? 아, 금리가 상승할 거야. 아까 금리가 뭐라고 그랬죠? 이자율이라고 했죠. 자, 이자율은 분명히 상승을 할 거니까 자, 달리 이야기하면 자, B prime. 이 B prime의 가격은 점점 올라갈 거야. 수익률이 올라갈 거야. 자, 그렇게 예상을 한다면 장기 채권에 더 높은 수익률이 요구되기 때문에 자, 결국 수익률 곡선은 결국 양의 기울기를 갖게 되는 것이고 반대로 경제가 침체가 예상이 돼. 자, 그렇게 되면 장기적으로 금리, 이자율은 떨어질 거야. 자, 이렇게 예상을 하게 된다면 이때 같은 경우 결국 수익률 곡선은 마이너스 음의 기울기를 갖게 됩니다. 이처럼 수익률 곡선은 결국 미래의 경제 상황에 대한 시장의 집단 예측을 반영하는 경제 지표로서 기능, 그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니까 자, 여기까지가 그 수익률 곡선의 형태. 여기에 따라서 결국 경제적으로 이것이 아, 앞으로 미래에 대한 전망치가 어떻게 좋을 거냐, 나쁠 거냐 여기에 따라 결국 우리가 채권을 구입할 때 거기에 영향을 끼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하실게요.